아멘. 어, 우리가 신앙하다가 또 성경을 보다가 어, 좀 혼란스러울 때가 있어요. 어, 아유, 오해가 아, 되는 것 같고 또 어, 어떻게 그렇게 하나 그런 생각이 들어갈 때가 있는데 기드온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어, 십삼만 오천을 대적해서 싸울 때는 아주 훌륭하게 잘 싸웠는데 근데 그 후에 행적을 보면 사람이 변질된 것 같은, 예, 바뀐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서 두 모습을 볼 때 우리가 좀 혼란스럽고 그래요. 어, 성경에 가끔 그런 경우가 나오는데, 예, 솔로몬이 자기 손으로다가 어, 아버지 도움을 받아서 아버지가 물려놓은 준비해 놓은 것 가지고 성전 건축하고 자기가 죽기 전에 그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성전에다가 우상단지를 들여놓는 그런 일을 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얼마나 혼란스러운 일이냐 말이지. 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 잘 따라다니고 열두 제자로서 아주 인류 역사의 전무후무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훈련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는데 배신하고 죽었단 말이지. 에, 이런 경우들을 볼 때 아주 혼란스러워요. 성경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다윗과 함께 피신생활, 광야생활 하면서 쫓겨다니면서 아, 이제 다윗을 잘 도왔던 요압과 아비아달은 개국공신이고 군사, 군대 장관으로 또 종교 지도자로 대제사장으로다가 아주 잘 도왔는데 마지막에는 가서 변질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아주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그게 바로 우리 자신들이다 그런 얘기. 우리들이 신앙하면서 이걸 잘 명심하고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서 어, 설교단에서 설교할 때는 아주 굉장한 훌륭한 목사 같고 그렇게 느낄 때가 있지만 집에 가보면 또 아닌 것 같은 전혀 다른 그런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자세한 거는 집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우리들이 혼란스러울 때가 많은데 그게 우리 자신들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말씀을 따르고 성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순종할 때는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그런데 자기 욕심이 발동을 하고 자기 육신의 생각을 따르기 시작하면 전혀 다른 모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죠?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가 경계하고 끝까지 믿음 잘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신앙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게 하나님 앞에 복인가, 진짜 복, 가장 큰 복이 뭔가 하는 것을 오늘 간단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기드온이 삼백 용사들 데리고서 십이만 오천, 나중에 이제 다 물리치면 십삼만 오천을 물리친 아주 훌륭한 전과를 어, 얻었는데요. 그런데 처음에는 굉장히 두려워하면서 겁쟁이였잖아요. 나서지 못하는 건데 하나님이 증거를 주시고 만들어주시고 또 만들어주시고 또 만들어주시고, 에, 그래서 삼백 용사를 붙여주시고 그 말씀대로 가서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고 자중지란이 일어나게 하셔서 그래서 그 십이만을 자기들이 싸워서 죽게 하고 그리고 승리했단 말이죠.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 사람 치듯하리라 하는 그 말씀대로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만 믿음으로 순종하면 쓰임 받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쓰임 받고 영원토록 복 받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막판에 이 싸우는 모습을 보면 아, 그게 조금 변질돼서 하나님은 삼만 이천이 왔을 때 그게 너무 많다. 두려워하는 사람들 돌려보내라. 그래서 이만 이천을 보내고 또 어, 만 명 중에서 구천칠백 명 자기 신분을 확신하지 못하고 정체성을 확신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구천칠백을 보내라. 그 삼백 명 남겨놓고 그것까지 허락했어요. 왜? 사람이 많으면 너희들이 싸워서 너희들이 이겼다고 할까 봐서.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 하는 것을 잘 우리가 깨닫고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믿음 잘 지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게 전쟁에 이기고 승리하게 되니까 에, 성서학자들에 의하면 이게 혼란스러운 부분이고 이해하기 힘든 부분인데 나중에 구 장, 팔 장 마지막 구 장을 가보면 기드온이 이제 생전에 완전히 변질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거기 이제 미디안 사람들 또 자기가 가까이 지냈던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 납달리, 아셀, 므낫세 부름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돌려보냈던 사람들을 다시 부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에브라임 사람들을 자기하고 이제 므낫세하고 에브라임 요셉 지파인데 라이벌 관계 같은 그런 게 있다고 그랬죠. 자기가 므낫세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을 불러서 물치라고. 이게 아주 뭐 어, 뭘 좀 자기가 융통성을 발휘하고 인정 베푸는 것처럼 그랬단 말이죠. 근데 그게 나중에 또 문제가 돼서 에브라임이 대들고 왜 늦게 했냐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게 왜 그랬는가 하면 이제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러는 것 같더니 승리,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고 여유가 생기고 형통하는 것 같으니까 은근히 자기 욕심이 발동이 하는 거예요. 승리한 후에 자기가 왕노릇 비슷한 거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발동을 해서 인기를 생각하고 이 전쟁에서 싸운 거 많은 사람들이 동참을 해서 나중에 아유 기드온이 했다, 기드온이 했다, 기드온이 했다. 아, 이렇게 하면 자기가 다스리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특별히 에브라임 지파 같은 사람들 끌어들여 가지고 누가 한 걸 알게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발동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와서 어, 반항하고 그럴 때 어, 이 기드온이 그랬단 말이죠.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 아비에셀은 이제 므낫세 지파를 얘기하는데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냐. 어, 그래서 그 화를 노여움을 어, 이제 풀고 어, 화평하게 한 것 같은. 그런데 이건 인간적인 자기 융통성 발휘예요. 잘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진심이었다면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숙곳 사람이나 또 어, 어디 사람이에요? 어, 또 하나 끝에 브누엘 사람들 망대를 헐고 사람을 죽였다고 그랬는데 음식 제공 안 했다고 그랬는데 숙곳 사람이나 브누엘 사람들도 잘한 건 아니에요. 자기 동족이 전쟁하러 가는데 어렵고 힘든데 하나님 편에 서서 그리고 음식을 좀 제공했어야지. 근데 그걸 못한 것은 왠가 하면 지금까지 미디안에 눌려서 고통을 당하고 수탈당하고 그랬기 때문에 잘못했다 나중에 미디안이 또 커지면 또 해를 당하지 않겠나. 자기 앞가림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게 잘한 거 아니에요. 절대 잘한 거 아닌데 오늘 기드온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크게 승리하게 하시고 그랬으면 그 큰 대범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은데 자기 동족들을 죽이고 해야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낸, 나타낸 걸 보면 기드온의 모습이 여기서 다르고 저기서 다른 거예요. 흔히 우리들이 그런 모습들이 많은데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강한 것. 이게 두 가지 모습이거든요. 이게 죄성을 가진 이기적인 자기중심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기드온이 전형적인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 기드온이 용기가 있고 정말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을 잘 지켰다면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그렇게 살짝 달래가지고 그냥 미봉책으로 해놓는 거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삼백 명만 데리고 가서 싸우라고 그랬다. 삼만 이천 필요 없다.
만 명도 필요 없다. 삼백 명만 데리고 가라고 그랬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지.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지 못한 이유가 뭔가 하면 뒤에 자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왕노릇하고 사람들을 다스리는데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많은 사람들이 기드온이 싸워서 이긴 것 같은 이런 모습을 홍해하려고 하는, 예, 그런 모습들이 여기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팔 장으로 가면 뒷부분에 이제 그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런 모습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믿음 지킬 수 있어요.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어요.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방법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먹어서 배부르고 은금 보아고 할 때 그때 하나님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우리 죄성을 가진 육신을 가진 인생들의 한계예요. 여기에 빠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하면서 진짜 복이 뭔가, 이렇게 하고 배신하고 죽으면 이게 진짜 복이냐네. 하나님 앞에는 영원한 생명의 축복이 있고 면류관이 축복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상급과 면류관이 있다. 이게 세상 나라 차원에서 육신의 차원에서 신앙하려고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에 맞지가 않는 거예요. 자기 당대에 뭘 조금 누린 것 같고 명예를 얻은 것 같은데 성경은 그렇게 그걸 옳다고 기록하지 않는다 하네. 왜요? 하나님 나라 차원이니까. 그래서 끝까지 믿음 지켜야 돼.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영으로 시작했다가 육신으로 마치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영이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이 말씀을 따라 성령을 따라 시작했다가 그랬다가 나중에 자기 욕심으로 가는 거예요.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이렇게 되지 않도록 아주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고 싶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인간의 한계예요. 육신을 입고 있는 인간의 한계예요. 어렵고 힘들 때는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내 자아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 따라가려고 한단 말이지. 근데 그게 좀 형통하고 사정 형편이 나왔고 그러면 말씀 제껴놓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자기 육신의 소욕대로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고 사고 팔고 하는 자기 육신 따라가는 거예요. 예배생활, 기도생활, 아 이것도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 이건 더 힘들고, 이 순종하라 그러면 이건 더 힘들고, 자기를 헌신하고 봉사하라 그러면 아유 더 힘, 그런 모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영을 따르고 말씀을 따르고 믿음 지켜야지. 육신으로 따라가면 지금까지 했던 게 그건 자기가 했는가? 하나님이 하셨지.
기드온이 두 가지 태도를 보일 때 그게 잘 깨달아져야 돼. 에브라임한테는 그냥 적당히 이렇게 그냥 포장해서 넘어가려고 그러고, 숙곳 사람들이나 브니엘 사람, 브누엘 사람들에게는 자기 마음대로 했단 말이에요. 자기가 힘 있는 것처럼 하고 다스리고 죽이고 망치고 그랬단 말이지. 그러면 자기는 처음부터 그렇게 잘나고 힘있고 했던 사람이에요. 겁쟁이로서 아무것도 못할 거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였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부활신앙 모양. 자기가 은혜와 사랑으로 여기까지 왔으니까 상대방에도 은혜와 사랑으로 해야지. 에브라임은 힘이 있는 거니, 힘이 있으니까 은혜와 사랑을 조금 베푸는 것 같아. 근데 그건 자기 앞가림이었지, 자기 융통성 발휘였지, 하나님의 뜻이 부어. 에브라임한테는 오히려 그래야지. 하나님이 삼백 명만 데리고 가라고 그랬다. 너희들 데리고 가라고 하지 않았다. 아, 이걸 당당하게 얘기를 해야죠. 그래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근데 그런 얘기가 없단 말이죠. 그리고 자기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숙곳 사람들이나 브누엘 사람들에게는 선악법으로 판단하고, 너희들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 동족이 나가서 싸우고 전쟁하는데 떡 주는 게 그게 아까워? 죽어 마땅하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판단자가 되고 자기가 심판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건 굉장한 혼란인 이 결과를 놓고 따져보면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 그런데 그게 누구? 요나예요. 우리가 그렇게 된단 말이죠. 이거 명심하시고 영적으로 우리가 거듭나는 것도 성령의 은혜로 되는 것이고, 순종해서 되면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거듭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수고해서 결과를 얻은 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끝까지 은혜로 맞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으로 시작했다 육신으로 끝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한국교회가 어렵고 힘들 때 이 육이오 전쟁이다, 일제 삼십 년이다, 보릿고개다, 어렵고 힘들 때 그때 하나님만 붙잡고 우리 부모들이 믿음 지키느라고 애를 쓰고 그랬어요. 근데 교회가 부흥하고 나라가 부흥하고 먹고 살만해지니까 요즘 그렇습니까? 기도원들이 텅텅 비고 기도하는 거, 부흥회하는 거 인기 없어요. 왜요? 육신을 따라가는 거예요. 신앙하는 자체도 육체의 욕심, 육체의 목적, 육신의 목적이 세상적인 목적, 이걸 이루는 게 그게 신앙의 목적인 줄 알고 기도하고 그걸 위해서 신앙한다 하면 이건 굉장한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이거 아주 철저히 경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큰 일을 했다 그리고서 나중에 변질된다 그러면 그건 복이 아니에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죽도록 충성해야지. 죽도록 충성한다는 건 정도로 문제로 죽을 때, 죽을 정도로다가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하라 그런 뜻이고, 죽도록 충성하라는 죽을 때까지 해라 그런 말씀이에요. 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차원이니까. 이거 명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고백하기를 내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 지켰다. 언제까지? 면류관 받을 때까지. 내가 그렇게 했으니까 당신들에게도 면류관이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해라. 죽을 때까지 해라. 죽도록 충성해라. 그래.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제일 무서운 싸움은 누군가 하면 상대방하고 싸움, 돈하고 싸움도 아니고 명예하고 싸움도 아니고 권력하고 싸움도 아니고 적군하고 싸움도 아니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자기 자신과의 영적인 싸움, 그거 잘해야 될 줄로 믿어요. 그게 선한 싸움이다. 그런 얘기예요. 육체와 싸우는 거예요. 육체를 거스려서 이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하려고 할 때 그때 예수님 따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라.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축복이요. 영원한 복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존재의 축복이에요. 물질 세상의 명예 권세 잠깐 있다 없어지는 거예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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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헛되도다. 헛, 헛된 걸로 끝나고 마는 거죠. 솔로몬이 그걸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신앙하면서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숙고하면서 눈 오는 날 아침에 추운 날 아침에 여기까지 나오시느라고 아주 수고 많이 하시고 어, 미끄러운 길에 오시는데 아주 목숨 걸고 오신 것처럼 수고 많이 하셨는데 목적이 어디고 방향이 어디냐 그런 얘기예요. 끝까지 주님 편에 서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간에 변질돼서 끝난 사람이 성경에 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왜 다윗을 좋아하셨냐? 내 종 다윗, 내 종 다윗, 그 후손들에게도 계속 내 종 다윗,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서려고 했단 말이에요. 중간에 잘못한 것도 있어요. 간음하고 부하를 죽이고 이거 끔찍한 죄, 못된 죄를 졌는데 하나님이 왜 다윗을 좋아하시겠어요? 성경을 가만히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를 살펴보면 다윗이 범죄하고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뒤의 과정이 압살롬이 반란이 이렇게 그런데 믿음을 더 잘 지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야, 제가 그걸 그 강의를 하면서 놀랐어요. 야, 역시 다윗이다 말이지. 하나님이 그래서 다윗을 좋아하셨구나 말이지. 실수할 수 있어요. 육신을 입고 잘못할 수 있고 잘할 때도 있어요. 근데 잘잘못 그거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잘했던 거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겸손히 엎드려야 될 것이고, 못하고 그런 거 깨달았으면 가룟 유다 모양 창피하다 부끄럽다 그리고 각 자살하고 자기 성질대로 끝낼 거 아니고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회개하고 다윗처럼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통해 자복하고 돌이켜서 어려워도 힘들어도 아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그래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어떻게 저런 일이 있겠냐. 자기 스스로 하려고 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려고 한단 말이죠. 이 믿음 지키는 것, 이게 영원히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존재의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최고의 복이에요. 하나님이 다윗을 그래서 사랑하신 게 굉장한 걸 해서가 아니에요. 그거 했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지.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하신 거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 하나님이 함께 하셔 살려주셨지. 그렇지 않으면 죽을 고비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잘 깨닫고 뭐 한 사건 한 사건 이것 때문에 조금 잘했다 하는 그것 때문에 교만할 것도 아니고, 조금 어렵고 힘들다 그래도 그것 때문에 폭 까부러질 것도 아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왜? 주님 앞에 내가 바로 서야 되니까. 끝까지 믿음 지켜야 되니까. 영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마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기분 감정 아니에요. 사정 형편 아니에요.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믿음 지켜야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 지키고 면류관 받아야지. 목표점이 분명해야 돼요. 그래서 부활신앙 해야 돼요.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주께서 사신, 사신 것이라. 그래서 살아있어도 나를 의지하는 사는 신앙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셔서 부활하신 주님, 내 안에 오셔서 주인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가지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게 혼란한 말씀인데 끝까지 믿음 잘 지키시고 나를 도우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상대방이 잘못하고 부족하더라도 선악법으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끝내려고 하지 말고 은혜와 사랑의 법으로 다시 시작하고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 내가 범죄하고 할 때 그때 위축당하고 그리고 그냥 자존심 때문에 인간적인 생각 때문에 끝내지 말고 십자가 바라보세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자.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봤는데 우리는 오늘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렇지, 이 흉악한 죄, 이 가증한 죄, 날마다 요동하고 엎었다 왔다 하는 이 죄도 주님이 담당해 주셨지. 십자가에 은혜가 있지. 주여 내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바울도 그랬잖아요. 잘할 때도 있지만 바리새파적인 그런 자세로다가 자기 스승 바나바를 들이받고 헤어지고 갈라지고 그걸로 끝났어. 바나바하고는 다시 만났다는 표적이 없어요. 근데 나중에 다 마가 요한 데리고 나면서 바뀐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십자가를 바라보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죄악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는 다 탄식하다. 그렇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 그리고 십자가 바라볼 때 진짜 감사가 있고 비로소 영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고 사셔서 우리 안에 오셔서 주인 되어주러 오신 거예요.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라갈 때 바른 신앙이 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온전한 건 내가 잘해서 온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길로, 복음의 은혜의 길로 따라가려고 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셔서 바른 길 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잘했다 칭찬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굉장한 일, 큰 일 했다고 저는 교회 우리가 제가 마음에 경계하는 것 중에 하나, 그게 교회졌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변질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교회지라고 그러셨겠냐 말이죠. 이거 대단히 경계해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될 확률이 많이 있고, 여러분 성전 건축하고 새 성전 들어가면 욕심들이 발동해가지고서 마냥 좋기만 한 게 아니라 서로서로 이게 난 우리 부족하다, 우리 부선 이게 없다, 우리 여성교회 이게 없냐, 우리 뭐 남성교회 뭐 그런 얘기들 나와요. 다 똑같지 않아요. 그럴 때 은혜와 사랑으로 품고 말씀 들은 사람들이, 앞장서 일하는 사람들이 다독여가면서 목원들이 그럴 때 그거 하면서 잘 이끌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존재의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끝까지 자 서시고 아주 가장 큰 축복, 가장 최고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신앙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